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초월읍에 나와 있습니다. 초월읍 사무소 바로 뒤쪽에 있는데요. 거기는 은행, 우체국, 생활시설이 모든 게 다 있습니다. 또한 공원이 또 형성되어 있어서요. 반려견이나 또한 식사 후에 산책하기 좋습니다. 인프라가 모든 게 갖추어져 있어서 도보로 모든 치과, 내과, 이비인후과, 한의원들이 다 있어가지고 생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앞에 테라스가 조그맣게 되어 있어서 위에 어닝도 되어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앞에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주차는 지하에서 주차하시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3칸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이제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오면서 바로 오른쪽에 이제 첫 번째 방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서 우측에 첫 번째 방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 이쪽에 약간 이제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요. 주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어 있어서 여기다 짐들 놓아도 좋을 것 같고요. 세탁실은 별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바로 주방인데요. 주방이 이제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좌측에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는데요. 4분 정도까지는 충분히 식사 가능하시고요. 위에 식탁 등 되어 있고 주방이 일단 반듯하게 되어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쪽에다가 양문형 냉장고 2대 충분히 가능하고요. 안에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아일랜드 식탁 밑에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위에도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화구는 이제 도시가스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 전기 콘센트는 이쪽에 좌우로 되어 있어서 용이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저 방에서 이 공간이죠. 오른쪽에 방 들어가는 공간이고요. 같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 훨씬 커요. 사이즈 면적이. 면적이 훨씬 크고 창호는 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방이 굉장히 크네요. 그 다음에 옆에 안방입니다. 안방도 상당히 크게 되어 있어요. 장을 두게 되면 이쪽에다 그냥 장을 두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붙박이장이든. 보시는 것처럼 창호는 KCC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확인하겠습니다. 안방 욕실 되어 있고요. 뭐랄까요. 여기 뭐 샤워하기에는 좀 불편한 점이 있지만 그래도 이쪽에 샤워 시설이 되어 있어서 뭐 간단하게는 씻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 네, 그리고 거실 앞쪽에 테라스가 있어서 그것도 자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거실 보시면 오른쪽에 이제 아트월로 되어 있고요. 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포세린 타일하고 같이. 네, 그리고 이쪽에 세탁실입니다. 여기가. 네, 여기가 세탁실 되겠고요. 위에 전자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이제 시공이 되어 있어요. 데크가 되어 있고, 또 이쪽 공간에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창고 같은 거, 개별 창고 해갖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립 창고 같은 거 있죠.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어닝이 설치되어 있어서 저 끝에까지 펼쳐집니다. 그래서 뭐 비 오는 날이든 여기 나와갖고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초월읍 사무소까지 도보로 한 8분 정도면 도착하는 위치에 있고요. 거기 인프라가 다 있다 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금액대 요즘에 상당히 높죠. 그래서 저렴한 금액 찾으시는 분 여기 꼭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